피난기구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피난기구. 일반 건물에는 완강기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어린이집이라든지 이런 노유자 시설에는 구조대 사용하죠. 또 인명구조장치라든지 설, 어, 사용합니다. 삼 층, 삼, 뭐 사 층 하나 더 있는데, 이것도 숫자 층이 사 층밖에 없는데 오 층, 육 층에 어디 베껴 넣어가지고 뭐 하나씩 둘 들어가면, 하나 둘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거 확인하시고, 그리고 대상물이 만약에 뭐 지하역사라든지 뭐 호텔 같은 경우에 이런 게 인명구조기구가 또 들어가고요. 별도로. 어, 여기는 이제 개구부 크기가 중요하죠. 개구부 크기, 뭐 가로 구십 센티미터, 세로 백이십이다. 그리고 만약에 그 설치 높이 위치가 백이십 센티미터가 넘는다. 그럼 뭘 설치해요? 발판 설치해요. 발판도 종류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래도 항상 고정형이 좋죠. 분실되거나 그럴 염려 없기 때문에. 그리고 설치, 면, 설치 부위도 튼튼하게 콘크리트 면에 볼트로 체결하고 앵커로 체결, 어, 앵커를 이제 삽입해서 이렇게 튼튼하게 이제 설치하라는 얘기죠. 점검을, 개구부를 봐야겠죠. 역시 개구부. 개구부. 피난용 개구부가 동일 직선상 어떻게 해요? 지그재그로 설치하는 얘기죠. 예, 동일하게 있으면 아무래도 하층부 영향을 주니까. 예외가 되는 시설 있죠? 예, 아파트에 대해서는 꼭 뭐 동일 직선상에도 관계없습니다. 설치 제외 감소. 다 조건이 있죠. 감소 조건이. 또 완강기인 경우에 로프 손상 및 길이의 적합 여부. 어, 지난번에 그 길이에 대해서는 얘기를 잠깐 했었죠. 완강기가 설치되고 이렇게 암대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설치되면 되는데 길이가 이렇게 길게 나오나요? 잘 안 나와요. 주로 여기가 아슬아슬하게 이렇게 걸리는 경우가 있죠. 이거 어떻게 뭐에 위반돼요? 로프 손상 방지 및 길이에 위반되죠. 그래서 이 벽, 이, 이 그, 뭐 콘크리트 벽 기둥이라든지 벽에 설치하는데 이걸 잘 보셔야 돼요. 이거를 처음부터 설계가 들어갈 때 건축 쪽을 보시고 이게 너무 이렇게 길다 하면 참 방법은 또 몇 가지 있긴 한데 기성품에 의해서는 도저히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철물 제작을 해야 돼요. 근데 철물 제작이 아슬아슬하게 뭐 이렇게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어,
용접하니까 소방서에서 허락 안 하던데요.
네, 용접을 하지 않고 이제 볼트 체결을 하는데 아주 진짜 강력한 걸 가서 이제 검토까지 받아야 돼, 완강기에 대해서. 근데 딱 봐도 철 두께가 뭐 육 티, 뭐 십 티 이렇게 두껍고 튼튼하게 돼 있으면 할 수 있죠. 왜냐면 우리 저 창틀에다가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창틀이 거의 약하죠. 그래서 그걸 검증이 안 돼가지고 감리하고 함께 이걸 실제 탔어요. 오 층에서 쭉 같이 타고 내려와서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 하면서 또 한 번 또 탔어요. 그래서 소방관이 이제 오케이 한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여러분 그 준공할 때 꼭 십 층에서 한 번씩 타보세요.
잘못하면 떨어지면 갑니다가.
아니 그 다 쓰게 돼 있는 건데 뭐 그러세요. 타야죠.
재수 없으면 떨어지면 알고 옥상에서 매달리더라고 보니까요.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매달려갖고 소방관 앞에 보여주고 끝냈더라고요.
네. 옥상에서 뭐 매달리를 하는데 꼭 올라와서 가위바위보를 하셔가지고 <laughs> 발, 발주자, 소방관, 시공사 해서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진-,
예. 소방관한테 타라 그러죠. 소방관이 타라. 시공사가 타야 돼, 시공사. 자기가 타봐야 괜찮은 걸 알지.
이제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뭐 참 좀 그렇습니다. 뭐 쉽지 않은데요. 뭐 십 층 높이라 해도 벌써 높이가 뭐 삼십 미터 이렇게 되는데 꼭 보험은 뭐가 되는지 확인하시고 가족들에게 할 말 <laughs> 남기고 그리고 타야 되는데 어쨌든 뭐 최악의 순간에는 뭐 이불 뒤집어서 뛰어내리잖아요. 그걸 생각하면 이것도 중요해요. 사용하지 않을 것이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사용합니다. 네. 사용하니까 그 꼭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확인하시고, 길이 길이겠죠. 십 층용에는 꼭 십 층짜리 씁니까? 뭘 확인해야 돼요? 그죠? 실제 높이를 확인해 가지고 허공에 대롱대롱 매달리는 일이 없도록 그거 확인을 합니다. 로프 손상 방지 및 길이. 이제 구조대는 없었는데 이제 구조대라든지 인명 구조기구 이제 보시고.